아, 이거 제가 화면을 좀 납작하게, 요즘 납작하게 해요. 화면 이걸로 해요. 제가 원래 발로란트나 그런 거 할 때도 비율 납작하게 해서 해가지고 그러니까 엄마 옵치에다가 적용해봤어요.
어, 이겼네. 너무 아까운데.
잡긴 했어요 하나.
나이스.
일단은 자자 해도 가능?
아, 밀어버렸다. 자리 헤드 때렸네.
야, 조킹볼. 조킹볼 피해.
조킹볼.
조킹볼 같은 필 같은 풀피.
일 아니잖아.
야, 많이 때려놨어.
맥크리컷?
이거 내가 먹고 있다. 야, 이거 잡아.
나이스. 위도 잘 물었다.
일단님.
에?
사랑해요.
저도요.
에?
사랑한다고요.
<laughs> 이거 어떻게 받아줘야 돼? 아, 나 방금 약간 소름 돋았어. <laughs> 왜 그러는 건데 나한테.
됐다. 보고 해야지.
이거 아씨.
이렇게 내가 있는 거.
화물 밀어 그냥. 나이스.
일단님,
에?
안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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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네. 에?
사랑해요.
야, 내가 지금 진짜 개꿀잼 드립이 생각났거든? 들어볼래? 레킹볼이 농담을 하면
뭔데?
킹볼.
뭐라는 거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야타 물어야겠다.
빨리 살짝 해봐.
응. 야타 물러 갈 수 있나? 안 되겠구나. 야타 개피긴 해요. 나이스요.
야, 이제 야타, 이제 야타 혼자다. 야타 혼자 걸어가봐. 혼자다.
트레랑 같이 있어.
야타.
트레랑 같이 있어.
아니, 다 같이 가봐.
나왔어요. 나이스. 원숭이 컷, 원숭이 컷, 원숭이 컷. 야, 야타, 야, 맥크리도 컷. 자리 붙여. 바로 야타 볼게, 야타 볼게. 야타 개피. 야타 컷. 한번 볼게. 자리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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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해봐. 레전드.
보여줄까?
오케이, 오케이. 한조 볼 수 있음?
브리필, 브리필.
한조 반피해요? 야타 보자, 야타 보자.
또 밀자.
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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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컷, 브리컷. 야타 보자, 야타 보자.
화물 밀 수 있나? 자리야, 자리야. 다 우리 자리야.
한조 잘랐다.
달아보자, 달아봐. 해봐.
똥만 안 맞게 조심.
볼 보자, 볼부터 눌러봐.
볼, 오케이, 오케이. 볼 컷, 볼 컷. 비행기 먹어놨어. 야, 볼개피, 볼개피. 볼컷. 트레, 트레. 어차, 트레 역행 없어, 역행 없어. 아,
볼 끝났네? 야, 야, 달아봐. 아니.
붙어봐.
야타 부착. 아, 주방 줬다. 아, 화물에 볼, 화물에 볼, 화물에 볼.
상하다 우리.
초월이다. 천천히 천천히.
브리 보자, 브리 보자, 포인트. 천천히 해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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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오케이 오케이, 불이 확인.
브리원 브리원. 브리피 브리피.
불이 컷.
천천히 해봐, 할만해. 거기 포인트 맞춰봐. 포인트 잘해보자.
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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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랴.
잘해보자.
자랴 자랴.
잘해보자.
볼개피야.
위도 필. 아, 자랴게 3천 해야 될 것 같은데?
두명 컷.
아, 나 탔다 지금.
아씨, 좆됐는데.
앞으로 앞으로.
아, 다 얼었어, 다 얼었어, 다 얼었어.
한번 다 묶었어.
상황도 없어 이거. 상황 없어. 아, 트럭 트럭. 건너 건너. 일로 일로.
어떤 거야, 거점. 야, 야타봐, 야타, 야타봐, 야타봐.
트레원 트레원.
들렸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요즘 납작하게 해요. 하면 이걸로 해요. 발로란트나 그런 거 할 때도 비율 납작하게 해서 해가지고 그러니까 엄마 옵치에다가 적응해봤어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그런가요? 그렇게 적응이 안 돼요? 화면 짜부되는 게? 난 좀 편하던데? 적응돼 잘 되던데? 옛날에 게임 이렇게 해서 그런가? 해상도요? 이게 좀 더 잘 보여요. 크게 보여요, 캐릭터들이.
벌어진 일이
야, 자리야 한 대 맞춰놨어.
아무도 내게 30초.
야, 내가 보기엔 백사 스킨이 좀 별로예요. 저희 근본은 동록이거든요. 내가 오버워치 1시즌 때부터 썼던 스킨 동록. 진짜 거의 한 4년 동안 이 스킨만 엄청 꼈는데 근본으로 돌아가야겠어. 안 되겠다. 사냥꾼이요? 아, 근데 저는 그게 있었어요. 홍대병이라 해야 되나? 남들이 다 똑같이 끼는 거 끼고 싶지 않았어. 그때 당시 사냥꾼 스킨 엄청 많이 끼고 다녀가지고 뭔가 저도 똑같이 따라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이제 저 제외하고도 몇몇 이제 좀 아는 사람들은 이제 동록 끼는데 아는 사람들만 안다는 그 맛집 스킨이거든요.
하지.
어휴, 뭔 주방, 뭔 주방?
미안해.
나이스, 수고.